안녕하세요, 강텐더입니다. 자, 오늘도 위스키 주절주절 시간이 돌아왔어요. 오늘은 라가불린 십육 년을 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늘 하던 대로 증류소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 가질 거고요. 그 다음에 tasting 하면서 또 이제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시작하기 전에 먼저 어, 추천부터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확실하게 저는 라가불린 십육 년을 저 개인적으로도 아주 네, 즐겨 마시고 좋아하는 그런 위스키이기 때문에 이 위스키를 추천드리는 데는 망설임이 없습니다. 다만 아마 이제 오늘 영상의 시간 대부분은 또 늘 그래왔듯이 위스키 증류소에 대해서 이제 소개하는 역사적인 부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짚는 그런 시간이 될 텐데, 어, 그다지 좋은 이야기는 안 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이제까지와 좀 다른 점이라면 저는 라가불린을 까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라가불린이라는 증류소의 이름 그리고 이제 유래 먼저 말씀드릴게요. 라가불린이라는 이름은 그 방앗간이 있는 분지, 방앗간이 위치한 분지라는 뜻입니다. 이거는 원래 그 마을 이름이에요. 라가불린 증류소가 위치한 라가불린이라는 이름의 동명의 마을이, 작은 마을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름이 그대로 이제 증류소의 이름이 된 거고, 어, 아일라 섬에서 이제 가장 오래된 역사를 가진 증류소 중 하나로 어, 알려져 있습니다. 네. 어, 합법적으로 증류소가 세워진 건 천팔백십육 년 존 존스턴 씨에 의해서 이제 처음 세워졌는데, 어, 역사적으로는 그 이전 천칠백사십 년대부터 정확히 천칠백사십이 년에 지역 내에서 열 개의 증류기가 운영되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약간 역사에 대한 거짓말을 하는 건 아닌데, 그렇다고 이제 진실을 정확히 밝히는 것도 아닌 정말 미묘한 이 스탠스가 계속 유지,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중점적으로 깔 부분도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런 어떤 오피셜 그런 이야기를 믿고 그대로 이거를 이제 기술을 하는 책도 있고 서적도 있고 뭐 블로그라든가 여러분들이 아마 검색해서 찾아보시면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천칠백사십이 년부터 지역에서 그런 아직 밀주 시절이죠. 밀주를 만드는데 지역에서 열 개의 증류기를 운영했다는 기록이 있다라고 하면 어떤 점에서 오해를 하면 저희가 생각할 때는 라가불린이라는 증류소가 있고 열 개의 증류기를 돌리고 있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라가불린이라는 그 마을에, 작은 마을에 뭐 몇십 호든 아니면 몇, 몇 백이든 아마 몇 백까지는 안 갈 겁니다. 작은 마을이기 때문에. 근데 그런 이제 가구가 있는데 다 이제 대부분 이제 농가이고, 그 안에서 당시에는 사실 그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 그런 농한기에 어차피 장기간 보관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남는 보리들을 가지고서 증류를 해서 위스키를 만드는 건 되게 그 흔한 일이었거든요. 흔히 볼 수 있는. 그래서 그 작은 마을 안에 거의 한 농가당 하나씩 작은 그런 불법 증류기를 소지를 하고 있고, 그걸 이용해서 그 증류를 하는 곳이 한 열, 총 열 가구가 됐다라는 이야기인데, 그럼 이게 사실 라가불린 증류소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죠. 심지어 아직 그런 증류소가 있지도 않았던 때라서. 그래서 그 중에 한, 그런 가구 중에 하나가 나중에는 라가불린 증류소로서 거듭났다라고 이해할 수는 있겠지만, 사실 어쨌든 이 시점에서 천칠백사십 년대에 돌아가던 증류기가 라가불린 증류소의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엄밀히 말하면 오도된 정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증류소의 역사는 언제부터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천팔백십육 년에 이제 존 존스턴 씨가 처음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당시에 존 존스턴 씨가 혼자 한 게 아니라 아치발드 캠벨 브루스가 그 한 부지 내에 두 개의 증류소를 같이 이제 공사를 해가지고 세웠거든요. 그래서 천팔백십육 년에 먼저 라가불린 증류소가 세워졌고, 어, 그 이듬해에 다른 쌍둥이 증류소가 완공이 됐습니다. 근데 이 증류소의 이름은 원래는 꽤 최근까지 밝혀지지 않았다가, 어, 몇 년 전에 이제 그 증류소의 이름이 알려졌는데 아드모어라고 하는 이름의 증류소였습니다. 근데 현재도 이 아드모어 증류소가 있거든요. 근데 그 현재 남아있는 아드모어 증류소는 그냥 동명의 다른 증류소입니다. 전혀 다른. 위치도 스페이사이드에 있고요. 이 라가불린의 쌍둥이 증류소인 아드모어 증류소는 나중에 없어지고 흡수가 됩니다. 라가불린 증류소에. 그래서 천팔백삼십육 년에 존 존스턴 씨가 사망하게 되고, 어, 글래스고의 증류주 상인이던 알렉산더 그라함 씨에게 소유권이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천팔백육십일 년에는 제임스 엘 맥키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해서 그라함 일가의 후계자인 캡틴 그라함이라는 그 사람하고 함께 합작해서 회사를 세웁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증류소의 임대권을 가지고 오게 되고요. 천팔백팔십칠 년에 이르러서는 이 제임스 엘 맥키씨, 제임스 로건 맥키인데 제임스 엘 맥키씨의 회사가 그라함을 완전히 흡수 합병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소유권을 또 완전히 가져오게 되고요. 근데 이제 그렇게 되기 구 년 전인 천팔백팔십칠 년에 제임스 맥키 씨가 조카인 피터를, 그러니까 피터 맥키죠. 피터 맥키를 증류소에 데리고 이 업계로 끌어들이게 되는데, 이 피터 맥키 씨가 말하자면 그 라가불린의 굉장히 중요한 key person인데요. 동시에 이 key person이라는 게 꼭 좋은 쪽으로만은 아니고 라가불린의 어떤 역사적인 악명을 드높이는 거의 이제 빌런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역사를 설명하는데 빼놓을 수 없는 가장 좀 색깔이 짙은 인물이기는 해요. 이 피터 씨는 천팔백구십 년에 이제 시니어 파트너로서 회사의 어떤 운영을 승계를 하게 되고, 그리고 그 이후부터 그 증류소를 이끌어가는 데서 중요한 결정들을 이제 내릴 수 있는 위치에 오르게 됩니다. 이후의 행보에 대해서 오피셜의 연혁을 보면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천구백팔 년에 어, 피터 씨는 부지 내에 두 개의 건물을 이제 복원을 하는데, 원래 집 그리고 상점이었던 두 개의 건물을 어, 몰트 밀이라는 이름으로 원래 용도에 맞춰서 재건을 하기로 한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 부분은 거짓말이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전 그 라프로익을 이제 소개한 영상에서 보시면 라가불린과 라프로익 사이에 뭐 법적인 충돌이라든가 막장 드라마 같은 스토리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 드라마의 주역이 또 이제 악역인 주역이 바로 이 피터 맥키 씨입니다. 어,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라프로익이 좀 이렇게 후사를 잇는 과정에서 트러블이 있어서 라가불린 측에서 법적 대리인을 이제 하고 있었는데, 그 법적 대리인 지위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 바로 이 피터 맥키 씨였습니다. 그러니까 라가불린의 소유주인 동시에 라프로익의 운영을 맡은 대리인이기도 했던 거죠. 라프로익의 소유주였던 알렉스 존스턴 씨가 사망하게 되면서 그 법적 상속자가 된 조카 이안 헌터 씨가 아일라 섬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근데 돌아와서 보니까 라가불린의 소유주인 피터 맥키 씨와 라프로익 사이에 맺어진 이 에이전시 계약의 상태가 너무 불만족스러웠다. 이안 헌터 씨의 눈으로 보기엔. 그래서 어떤 점 때문에 이렇게 불만을 갖게 됐냐면, 당시에 라, 이 라가불린 피터 맥키 씨는 대부분의 원액을 자신이 소유한 화이트홀스 그 blended 위스키의 블렌딩에 이제 거의 많이 사용을 했는데, 라프로익의 원액도 똑같이 거의 대부분을 blended 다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불공정 계약이 맺어져 있어서 이게 라프로익의 이익에 보탬이 되지 않는 이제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백지로 되돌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법원에서 그 손을 들어줘서 이 위임 계약이 해지되게 됩니다. 근데 이것 때문에 피터 맥키 씨가 아주 격분을 해서 여러 가지로 이제 좀 해코지를 하는 그런 시도를 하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수원지를 이제 막아버린 거죠. 그 상수도 공급을 막는 이런 행동에 나섰는데, 이것도 결국은 그 양측에서 막 인부들끼리 충돌도 있었다고 하고요. 폭력 사태로 번지기도 하고 하면서 결국에는 이것도 법, 법원에서 이제 손을 들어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중재를 하게 되고, 그리고 상수도 공급을 이제 원상복귀를 할 것을 명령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 이제 피터 맥키 씨가 패배하게 된 거죠, 법적으로. 더 이제 분노한 피터 맥키 씨는 최종적으로 몰트밀이라고 하는 증류소를 자신의 그 라가불린 부지 내에 마이크로 증류소를 세우게 됩니다. 근데 이 증류소는 라프로익을 완전히 똑같이 모방한 copycat으로서 이제 만들어져서 증류기의 모양도 똑같이 만들고, 법적 대리인으로서 라프로익을 운영을 했었기 때문에 이미 라프로익이 어떤 식으로 술을 그 증류를 하는지를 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모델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말하자면 복제품을 만든 거죠, 레플리카를. 그래서 이제 좀 경영에 타격을 주려는 그런 시도까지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굉장히 좀 그렇죠. 예. 그래서 라가불린 증류소의 어떤 어둠의 측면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역사적으로 좀 엄한 짓을 많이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 몰트밀 증류소의 어떤 그런 copycat 전략은 실패했습니다. 왜냐면 라가불린의 그런 이탄이 섞인 물과 그리고 라프로익의 역시 이탄이 섞인 물이 서로 전혀 좀 성질이 달랐기 때문에 똑같은 라프로익과 똑같은 결과물이 나오지 않았고, 심지어 라가불린의, 당연한 얘기지만 라가불린의 위스키와도 닮지 않은 그냥 뭔가 몰트밀만의 이도저도 아닌 그런 이제 위스키가 나왔다는 그런 얘기가 있네요. 어, 참고로 미, 몰트밀 증류소는 어, 천구백육십이 년에 폐쇄되고 라가불린에 또 그대로 흡수가 됩니다. 장비들이 다 넘어가게 되고, 현재 라가불린 그 방문자 센터에 가시면 마지막으로 증류했던 그 증류액은 딱 한 병 아마 병에 병입돼서 전시가 되어 있고, 애초에 이 몰트밀 증류소의 원액들은 싱글 몰트로 그 판매된 적이 없다고 합니다. 기록상으로는 어, 다 그 blended에 거의 전량 다 쓰였다고 그렇게 남아있어요, 기록이. Floor malting을 하던 건물은 나중에 개조해서 현재도 이제 브이아이피 리셉션용으로 건물을 사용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고, 아 맞다, 그 아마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영화를 다 보셨을 것 같은데 저는 아직 안 봤습니다만, Angel's Share라고 하는 영화에 이 몰트밀 위스키가 환상의 위스키 뭐 이렇게 하면서 등장을 했다고 하네요. 자, 다시 오피셜 네, 연대로 다시 돌아가서, 자, 천구백팔 년 피터는 부지 내에 두 개의 건물을 어, 몰트밀이라는 이름으로 어, 원래 집과 상점이었던 건물을 다시 원래 용도대로 재건을 하기로 한다라는 오피셜 기록이 있습니다. 네, 제가 앞에서 이제 몰트밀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렸죠. 그러니까 이거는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걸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천구백이십사 년에 피터 맥키시가 결국 사망하게 됩니다. 맥키시가 남긴 회사는 화이트홀스 리미티드 유한회사로 이제 거듭나게 되고요. 그래서 천구백이십칠 년 화이트홀스와 라가불린, 그러니까 라가불린을 소유하고 있는 화이트홀스라는 회사가 이제 디스틸러스 컴퍼니에 합류하게 됩니다. 지난번 그 발리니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디스틸러스 컴퍼니가 결국 나중에 디아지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그 오피셜에서는 그 화이트홀스와 라가불린이 디스틸러스 컴퍼니에 합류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몰트밀도 총 세 개죠. 화이트홀스가 소유한 몰트밀과 라가불린이 같이 넘어갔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구 년에 이제 전쟁이 발발하면서 여성들이 증류소에서 일을 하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사십일 년에는 증류소가 일시 폐쇄됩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에는 다시 문을 연 증류소에 전기가 이때부터 공급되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천구백육십이 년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몰트밀 증류소가 폐쇄되고 장비를 흡수하게 되고요. 어, 아마 이 장비를 지금도 쓸 겁니다. 왜냐면 당시에 라프로익 스타일을 모방하기 위해서 증류기도 똑같이 이제 만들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증류기를 서양 배 모양 또는 양파 모양이라고 이렇게 묘사를 하거든요. 근데 지금도 라가불린 증류소를 어떻게 보면 이제 묘사를 하고 정의하는 가운데 현재도 라가불린을 구성하는 아이덴티티 중에 하나가 바로 그 서양 배 모양의 증류기거든요. 그래서 같은 증류기를 지금도 쓰고 있는 것 같다. 이후로는 디아지오 소속의 클래식 싱글 몰트로서 쭉 활약을 해오고 있고요. 증류소의 파란만장한 역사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은 좀 진한 갈색 띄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잔에 그러니까 펴 발음, 렉 티어가 아주 진하게 농밀한 꿀처럼 떨어지고, 음, 향은 뭐 당연히 여러분들이 예상하실 수 있겠지만 아주 진한 요오드 향, 그리고 밤 리큐르에서 맡았던 향과 거의 동일한 느낌도 받네요. 네, 군밤, 음. 어, 바닷내음, 갯내음이라고도 하죠. 약간 갯벌에서 맡을 수 있는, 그리고 짭짤한 소금, 음, 소금 냄새, 맛에서도 똑같이 역시 바닷 냄새, 그리고 역시 바닷가에서 숙성된 위스키답게 해초 요, 요오디한 느낌, 그런 것들 나고요. 라가불린도 증류기가 좀 작은 편입니다. 일 차, 이 차, 그리고 오히려 이 차 증류기가 일 차 증류기보다 좀 더 사이즈가 큰 편이고요. 약간 이례적인 케이스죠. 보통은 일 차 증류기가 대부분 큰 게 보통인데, 지난번 달위니 같은 경우에 좀 상당히 빨리 증류를, 증류하는 시간을 굉장히 빨리 가져간다고 말씀드렸는데, 라가불린 같은 경우에는 그 아마 아일라에서 가장 느린 증류를 하는 곳일 겁니다. 일 차에만 다섯 시간, 그리고 이 차는 아홉 시간 이상 이렇게 길게 시간을 들여서 증류를 하는 그런 방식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증류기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고, 그리고 증류를 천천히 한다라는 건 이제 거의 이제 황에 의한 오염 이런 것들을 완전히 차단하는 방식으로 증류를 한다. 그래서 그런 증류액의 특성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유추할 수 있을 겁니다. 보통 아일라 남부 쪽에 거의 이제 삼형제라고 할 수 있는 라프로익, 라가불린, 아드벡 이 세 군데 중에서는 라프로익과 아드벡이 다 좀 기본적으로는 버번 위주로 이제 숙성을 하죠. 라가불린은 쉐리 숙성을 좀 중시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요. 향이라든가 맛에서도 스모키하지만 그러면서도 좀 과실주 느낌? 이런 것들이 느껴집니다. 좀 다른 위스키에서 느끼, 느껴지게 되는 어떤 꽃꿀 그런 느낌이라든가 좀 화사한 이런 향보다는 굉장히 묵직하고 아주 중후한 느낌, 약간 귀족적인 느낌을 더 좀 받게 되는 그런 위스키. 지금 라가불린 같은 경우에는 가장 엔트리급이 십육 년부터 원래 시작을 했었는데요.
계속해서 전 세계적으로 라가불린도 수요와 공급이 좀 불일치가 점점 심각해지고 있는 그런 증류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생산량에 비해서 수요가 너무 많다 보니까 특히 이제 엔트리가 십육 년부터 시작하는 것도 굉장히 좀 이례적인 케이스죠. 그래서 점점 원액 수급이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어, 한국에서도 이천십팔 년에 굉장히 이른 타이밍에 솔드 아웃이 돼버려서 보통 이게 일 년에 한 번 각 지역별로 배정되는 물량이 들어와서 시중에 풀리게 되는데, 그때 아마 오월 달쯤에 제가 그 도매장으로부터 연락을 받아서 라가불린이 없다, 다 떨어졌다 이런 얘기를 들어가지고, 그리고 다음 그 새로 입고가 되는 게 언제일지 기약이 없다라는 말 들어서 굉장히 충격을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떻게든 당시에 뭐 몇 병을 확보를 해놓고 그걸로 버티고 버티고 했는데 좀 되게 황당했었어요. 근데 당시에 디아지오 관계자가 이제 뭐 인터뷰하거나 이런 걸 나중에 봤는데, 그거는 정말 뭐 누구의 잘못도 아니고 수요 예측이라든가 이런 측면에서 그냥 한 해에 한국에 그냥 배정된 양이 들어왔는데 너무 어이없이 너무 일찍 그냥 다 털려버린, 그냥 단순히 그거 그냥 그랬, 그랬다라는 얘기를 듣고 좀 어, 이거 앞으로 계속 상황이 심각해지는 거 아닌가? 라는 그런 걱정도 당시에 좀 했었습니다. 앞서거니 뒤서거니에서 비슷한 일이 라프로익에도 있었어요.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수요 공급의 불일치가 계속 심해지려나? 라는 생각을 그때 좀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위스키도 부동산과 마찬가지로 언제나 지금이 최저가다. 지금 마실 수 있는 건 지금 마셔둬라. 점점 그런 상황이 돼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 라가불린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이런 헤비 스모키한 위스키를 처음 접한 게 라가불린이기도 했었고요. 저한테는 좀 이렇게 특별한 애착이 있는 그런 위스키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실 뭐 여러 전문가들이 끊임없이 아주 높은 점수를 주면서 높게 평가를 하는 그런 위스키이기도 한데, 다만 제가 이번 시간 내내 좀 강조를 드렸던 것처럼 증류소는 역사적으로 좀 빌런 짓을 많이 했다. <laughs> 그리고 현재도 이런, 이걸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이제 디아지오라고 하는 세계 최고의 대기업이 소유를 하고 있으면서 어떤 그런 과거를 살짝 물타기를 하는 그런 이런 오피셜 그런 설명을 보면서 제가 느낀 건, 대놓고 거짓말을 하진 않지만 진실을 있는 그대로 전하지도 않는, 뭔가 이런 게 어른이라는 것인가? <laughs> 좀 짜증이 났어요. 자료 조사하면서. 음, 뭐 그렇습니다. 술은 맛있단 말이죠. 술에는 죄가 없다.
그 라가불린 위스키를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건 정말 뭔가 이런 중후한 분위기, 저를 좀 차분하게 만들어 줄 수도 있고 굉장히 좀 화려하면서 묵직하게 좀 누르는 이런 느낌이 음, 여러분들에게도 좀 그런 기분이고 싶을 때, 오페라를 듣고 싶을 때, 그럴 때 함께 하기 좋은 그런 위스키고요. 어, 스모키한 느낌, 그리고 요, 요디하고, 그리고 좀 시가, 담배, 담배향 이런 게 항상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과도 좀 매치가 잘 되는 편입니다. 댁에서 좀 혼자 즐기실 때 시가라든가 담배 같이 피우면서 이렇게 마시기도 좋은 위스키예요. 자, 오늘은 라가불린 위스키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봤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위스키는 추천드립니다. 강하게. 어, 오피셜은 십육 년부터 원래 시작을 하는, 하던, 어, 라가불린인데 역시 원액 수급에 비상이 걸리고 해서 최근에 이제 팔 년도 main core range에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십이 년이 부정기적으로 나오는데 리미티드 에디션으로서 십이 년이 cask strength가 나옵니다. 십이 년도 사실 시중에 나오면 금방금방 품절되는 그런 위스키고요. 라가불린은 전체적으로 다 추천드릴 만한 그런 위스키인데, 일단은 물론 대전제로서 여러분들이 peaty한 위스키, 스모키한 위스키를 이제 선호하신다면 라가불린을 추천을 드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만약 아직까지 이런 스모키한 위스키를 경험해 보신 적이 없다면 바에 가셔서 한번 바텐더의 추천을 받아서 아무거나 하나 드셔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뭐 여러 가지로 시도를 해보실 수 있겠고요. 난 도저히 안 맞는다 그러면 괜찮습니다. 네, 다른 맛있는 게 많이 있으니까 굳이 집착할 필요 없이 취향에 맞는 또 다른 위스키를 찾아서 모험을 떠나시면 되는 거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혹시 뭐 라가불린 증류소에 대해서 뭔가 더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혹시 제 설명에 어, 부족한 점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좀 궁금하신 점 있으시거나 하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아는 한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텐더였습니다.